하신 분 제가 직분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복희, 김선미, 김수정, 김효선, 양정아, 이경은, 장정아, 최미애. 여러분 제가 선물을 준비했고요. 또 저기 성경 요한복음 쓰기도 같이 하신 분은 제가 두 개를 한꺼번에 넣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영어 쓰기는 강상범, 김수정, 김효선, 엄재윤, 이경은, 이수진, 이용만, 천만종, 천혜진, 천지원. 그리고 퀴즈상이 있었습니다. 우리 박은경, 이현경, 황신혜. 여러분 어, 지금 호명되신 분들 어, 나오셔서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먼저 우리 어, 김수정 변호사님. 두 개 다 하셨습니다. 네. 장정혜 집사님. 네. 그리고 우리 어, 최, 어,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강성범 전도사님. 강동범 전도사님 한국에 가셔서 우리 김선미 자매 것까지 준비 때문에 두 개를 드렸습니다. 엄재윤 안수 집사님, 이수진 권사님, 그리고 이용만 안수 집사님, 그리고 우리 이영경 권사님, 우리 박은경 집사님. 네. 아니요. 오늘 매주 나오시던 우리 천만정 집사님 가족이 안 나오셔서 우리 가족것만 남았습니다. 제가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생일 맞으신 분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팔 일날 정치 어린이, 그리고 이십구 일날 우리 김대희 성사님, 잠깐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네, 김대희 성사님 축하하겠습니다. 반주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주 먼 옛날 아무 당신을 향한 계획 있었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좋았더라고 말씀하셨네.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게 나의 손으로 창조하였노라.
내가 너로 인하여 기뻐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가장 큰 사랑과 축복을 담아서 보냈습니다. 사랑해요. 축복해요. 당신의 마음에 우리의 사랑을 드려요. 어, 광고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어, 이천, 제가 이천.